투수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적절한 투수 교체
제구 좋은데요? 3구 갑니다.
기대해봅니다.
스트라이크! 2구. 3구째. 배트와 공의 거리가
봤는데요. 컨디션들이 정말 좋아 보여.
투수 1구 던집니다. 헛스윙. 2구째. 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팀 선수들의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기대해봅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2구 던집니다. 헛스윙.
기입니다.
3구째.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 2구째. 스트라이크. 3구째. 쳤습니다.
전에 양팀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을 지켜봤는데요. 컨디션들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2구째. 스트라이크. 3구 던집니다. 삼진 아웃.
선수가 등판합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제 2구. 제구 좋은데요. 보여요.
기대해봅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감독이 결국 투수 교체 카드를 꺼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4구째.
맥없는 오늘 선수의 표정이 무덤덤해 보이는데요.
컨디션 보여줄 수 있습니다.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원공. 스트라이크. 제 3구. 파울볼. 방망이가 돌아가면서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2구. 공 좋은. 감독이 결국 투수 교체 카드를 꺼냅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스트라이크 못하네요. 제 3구.
4구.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이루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